미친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 거지?
용또마.
안 보이나? 이거 키면 안 되나? 저쪽 불 한 개만.
아, 애들 잔다. 그냥 내일 해라. <laughs> 용요로용. 용요로용. <laughs> 안전목걸이니까 탁 떼봐. 힘주고 떼봐 한번. 잘 떼죠?
빠지고,
어.
빠지고.
우리 애들은 안전버클 써야 된다.
저거 이 꼬쟁이들 꼬쟁이.
몸에 우리 소심이가 웬일이야. 탁자를 다 올라오고. 소심아, 소심이 거도 있다. 이짬이, 이짬이, 아야, 너무 크다. 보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뭘 달라고 달라.
그럼 들어가서 좀.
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이짬이 멀리 가지 마. <laughs>
우리 점이 아빠 선물이다.
우리 까우스기 선물. 이뻐라.
안 아프네. 불편해.
어떤데? 손가락 한 개만 들어가면 된다.
됐다.
됐나?
응, 응.
보자, 우리 까우스기 보이지가 않나, 목걸이가.
위에서 봐.
아이고, 또 척 패고 있다.
위에서 보면 되지.
아저씨 발이 선물이에요. 작은가, 이가?
아저씨 어디 가서 돌 맞으면 안 돼, 아저씨? 응? 돌 맞으면 안 돼. 됐다, 우리 아저씨. 요만큼 들어가면 됐지. 오구 이뻐, 오구 이뻐, 오구 이뻐. <laughs> 됐어. 우리 집 차은우는 까만색. 아이고, 잘생겼어. 아이고, 아이고, 잘생겼어. 우리 집 차은우. 자세요. <laughs>
영진.
우리 집 용요로 용용. 우리 집 용요로 용. <laughs> 용요로 용. <laughs> 잘생겼어. 용점아. 엄마 선물했어. 선물. 이만하면 됐겠다. 용점이 내일 내려와서 해야 되겠다. 내일 따로 할게, 내가. 안 되겠다.
또카리 엄마 어디 갔노? 저 또카리 엄마는. 저 또카리 엄마야!
<laughs> 저것들, 저것들. 아이고, 씨, 저 뭐. <laughs> 저 분다본 것들. 아따, 싸우지 마소. <laughs> 저것들 요새 만났다 하면 저지랄이. <laughs> 똑가리 애기들 안 보나니. 어? 카레야, 니 와여서 먹고 있노. 아저씨야. 하하, 저것들 진짜. 와여서 밥 먹고 있노. 밥을 안 주더나, 엄마가. 어제 아무도 밥을 안 먹고 갔어요. 이쁜이도 안 오고. 참네. 똑가리. 아저씨 싸는겨. <laughs> 우리 샤짜마. 아침부터 논다고.
<laughs> 깜식이 엄마야. 야, 마이. 마이 겁먹은 것 같은데?
그래서 잘 맞았다.
<laughs> 마이. 주사 맞자, 마이.
2000.
산이가 3.3이라 그랬죠?
예. 3.2. 아, 벌.
아, 진짜 요즘에 골이 다 흔들린다. 얘네들이 하도 뛰어다녀서. 알았다, 똑순아. 어구, 잘 맞아. <laughs> 아, 좀 그만 좀 해라, 니는. 와 이라, 놈 진짜. 어이구, 잘 맞네. <laughs> 아이고, 듬직하다, 듬직해.
잠깐만요.
듬직하다.
응.
오구, 오구, 잘 맞아. 우리 애들 진짜.
똥개 유전자가 있어, 이거.
아우, 잘 맞네.
아, 기보자.
아, 똑순아, 좀 분타봐 죽겠다. 엄마 좀 살려줘.
요즘도 이제 많이 맞춰더라.
양을 보니까 독순이 같은데?
똑순이다, 똑순이. 똑순이 저 웃긴 게 애들이 응가 아무 데나 싸놓으면 지도 요즘에 추우니까 밖에 나가 누기 싫으니까 옆에 사부지기 싸놔요.
예.
<laughs> 저거 저. 똥을 사부지기 싸. 지거 아닌 척.
아, 아이고.
얼마나 애들하고 짤라거리고 노는지. 아이고 이뻐. 우리 똑가리 착하다. 아이고 착해. <laughs> 구강주사 맞자. 건강해라 똑가리도. 감기 걸리지 말고.
<laughs> 못 살겠다.
<laughs> 먹을 때만 조용해. 먹을 때만. 어? 씹을 때만 조용해. <laughs> 도라삐겠다 도라삐.
껌 배틀하는 겨. 아, 우리 지랄견들. 집구석 다 뽑고 이제 껌 배틀하는 겨. 아, 땅도 많이 목걸이 또 어디 던져버렸어 하루 만에. 아? 아, 이름표 다 박아갖고 해주면 뭐하노? 다 떨어진 거라도 하고 있자. 어? 목걸이 또 벗어 던졌어. 그래도 안 다쳐서 다행이다. 안전버클이라. 이거라도 하고 있으시다.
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 너와 시작하는 하루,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.
가자. 삼각김밥 아들. <laughs> 귀여워. 배꼽 좀 뛵시다. 아유. 깜순이도 왔어?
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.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?
간식이 없. 간식이 없네. 아, 진짜.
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.
샤니, 마니, 우리 꽃가리 발가락이 제일 작다.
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.
절단 났다. 우리 샤니가 제일 크다.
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.
<laughs> 아, 절단 났다, 야. <laughs>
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.